다석 사상으로 읽는 삶과 죽음의 철학, 죽음 공부 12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의 찬미, 사의 찬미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 메이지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제1고등학교에 다니던 학생이 일본의 명성지인 니코의 화암폭포에서 뛰어내려 죽었습니다. 자살한 학생의 이름은 후지무라 미사오였습니다. 어느 시대나 자살이 있게 마련이지만 후지무라 학생의 자살은 일본 사회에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후지무라는 그 화암폭포에 몸을 던지기에 앞서 석가붓다의 전생 이야기에 나오는 설산선인처럼 자기가 할 말을 나무에 써 놓았습니다. 그 유서내용이 아주 철학적입니다. 여기에 옮겨봅니다. 암두지감, 유구한 하늘과 땅, 낭랑한 과거와 현재, 나 오척의 작은 몸으로 이 큰 신비를 풀려 하였으나 호레이시의 철학에서는 아무 귀의도 찾을 수 없었다. 만유의 진상은 오직 한 가지로 다하여 말하노니 불가해. 이 하늘 따라 번민한 끝에 드디어 죽음을 결정하게 되었으니 이미 바위 위에 서 있음에도 가슴속에 아무런 불안도 없도다. 처음으로 깨달은 바는 커다란 비관은 커다란 낙관으로 일치하는 것임을. 일본에는 예부터 자살해 죽는 것을 영웅시하는 기풍이 있습니다. 소설 설국을 써서 노벨 문학상을 받은 가와바타 야스나라가 자살을 해 세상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한 적이 있습니다. 짐승이 아닌 사람다운 사람만이 영원 무한한 우주와 자갈돌처럼 조그마한 내가 서로 어떤 관계에 있는지 알려고 노력합니다. 영원 무한한 우주와 나 사이의 관계를 모르고선 사는 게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개는 나 자신에 대해서, 이 우주에 대해서 그런 의문을 단 한 번도 품지 않은 채 짐승처럼 자식이나 기르고자 안간힘을 쓰면서 살아갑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래도 살면서 아무런 회의도 비관도 하지 않는다면 행복한 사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을 소크라테스는 돼지의 행복이라고 말했습니다. 니코의 화엄폭포에 몸을 던진 후지무라는 겨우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그가 약관의 나이에 회의에 빠져 자살해버린 것은 안타까우면서도 경솔하고 사치스러운 행동으로 보입니다. 그의 말마따나 불가해한 영원무한의 우주는 신비하다 못하여 거룩하며 조그마한 이 나는 괴이하다 못하여 기적으로 느껴집니다. 역사적인 대천재인 석가붓다는 29살에 출가하여 6년 고행 끝에 큰 깨달음을 이루어 그 수수께끼를 풀 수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 35살이었습니다. 후지무라가 석가붓다의 말씀인 불경이라도 한번 읽어보았다면 좋았을 뻔했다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큰 의문이야말로 큰 깨달음을 이루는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소로는 영원 무한한 우주를 하느님으로 느꼈습니다. 그리하여 하느님을 The Spirit of Universe, 곧 하늘, 우주의 얼림이라고 하였습니다. 나는 우리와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는 영원한 존재, 하느님을 보고 냄새를 맡고 듣고 느낀다. 하느님은 우리를 내셨으며 우리의 주소이며 숙명이며 참나이기도 하다. 또한 하나의 역사적 진실이며 색다른 사세의 주제가 될 수 있는 뚜렷한 사실이자 실질적인 우주의 영광이다. 하느님은 우리가 어떤 면에서건 모른 채 하거나 혹은 잊거나 할 수 없는 유일한 참 기심, 실제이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아가미로 숨을 쉽니다. 그러다가 무태에 올라와 허파로 숨을 쉬는 짐승들이 나왔습니다. 그 뒤에 생각이 뚫려 하느님의 생명인 얼을 성령을 숨쉬면서 사는 깨달음을 이룬 얼사람이 나왔습니다. 유영모도 52살에 얼숨이 뚫려 예수 석가처럼 얼숨을 쉬게 되었습니다. 얼숨을 쉰다는 것은 하느님의 생명인 얼을 성령을 숨쉬어 참나인 얼나를 체득하는 것이다. 이것은 기도로 이루어진다. 기도는 하느님을 생각하는 것이다. 하느님을 생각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느님의 얼은 몸나의 짐승 성질을 다스리는 권능을 가져 짐승 성질을 이김으로 새 사람이 되게 한다. 하느님께서 주시는 얼을 마음의 생각으로 숨쉬어 영원한 생명인 얼라로 솟난다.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누구나 5억 대 1의 경쟁을 뚫고 나온 행운아들입니다.
이렇게 맹기유목의 기이한 인연으로 태어났으면 삶의 의미와 가치와 은총을 깨닫고 타고난 사명을 이루고서 죽어야 할 것이 아닌가. 그런데 앞에서 잠깐 스치듯 말했지만 안타깝게도 사의 찬미를 부르고서 스스로 죽은 이 나라 제1호 소프라노 가수 윤심덕이 있습니다. 사의 찬미 노랫말이 이렇습니다. 광막한 황야에 달리는 인생아, 너의 가는 곳 어디냐? 쓸쓸한 세상 험악한 고해에 너는 무엇을 찾으러 가느냐? 눈물로 된 이 세상에 나 죽으면 그만일까? 행복 찾는 인생들아, 너 찾는 건 서러움. 허영에 빠져 날뛰는 인생아, 너 속였음을 네가 아느냐? 세상의 것은 너에게 허무니 너 죽은 후에 모두 다 벗도다. 눈물로 된 이 세상에 나 죽으면 그만일까? 행복 찾는 인생들아, 너 찾는 건 서러움. 1927년 8월 한국의 부산과 일본의 시모노세키를 오가는 관부 연락선 도쿠주마루를 타고 한국으로 귀국하던 성악가 윤심덕이 남자친구인 극작가 김우진과 함께 현해탄 검푸른 바닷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윤심덕은 일본에서 사의 찬미를 취입하고서 한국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윤심덕이 현해탄에 투신한 것은 사의 찬미를 불렀기 때문일까? 이 노래는 윤심덕의 자살로 널리 알려져 크게 유행했습니다. 그때 중학생들이 사의 찬미를 부르면서 자못 성숙해진 양 으스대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사의 찬미란 노래 제목은 가사와 어울리지 않습니다. 가사를 보면 삶의 허망함을 이야기했지 죽음을 찬미한 것은 아닙니다. 죽음은 인생의 희망이요 인생의 기쁨이라고 해야 찬미가 될 것이 아닌가. 세상의 것은 너에게 허무니 너 죽은 후에 모두 다 없도다 라고 한 것이 무슨 찬미란 말인가. 그저 삶의 허망을 느끼게 할 뿐입니다. 죽음 너머를 알고 계신 얼번 여러분, 죽음은 사랑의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인생의 마지막 희망이요 기쁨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